해군 함정에서 처음으로 고정익 무인기가 이륙하는 전투 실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13일 해군에 따르면 전날 대형 수송함 독도함의 비행갑판에서 미국 제너럴 아토믹사가 개발 중인 고정익 무인기 모하비 시제품이 이륙하는 실험이 이뤄졌습니다. 고정익 무인기는 기존의 긴 활주로가 필요해 주로 육상에서 운용됐으나 이번 실험에서 모하비는 독도함의 비행갑판에서 약 100m를 도움닫기하여 이륙했습니다. 독도함의 비행갑판 길이가 199m임을 고려할 때 모하비는 기존 고정익 무인기 대비 단거리 이륙에 특화된 능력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무인기는 이륙 후 약 1시간 동안 동해 상공을 비행했으며 그 과정에서 통제권이 독도함에서 경북 포항의 해군항공사령부로 전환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무인기는 포항 해군항공사령부의 활주로에 착륙했습니다. 조종은 제너럴 아토믹 관계자가 담당했습니다. 이번 전투 실험은 고정익 무인기가 해군 함정에서 이륙한 첫 사례로 기록됩니다. 고정익 무인기는 회전익 무인기에 비해 속도가 빠르고 비행거리와 활동 범위가 넓어 정찰, 감시, 전투 임무에 있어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그간 함정에서는 이륙에 긴 활주로가 필요한 고정익 무인기를 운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주로 회전익 무인기를 활용해왔습니다. 모하비는 날개폭 16m, 길이 9m로 최대 비행고도 1만 피트와 최대 비행시간 3시간 30분을 자랑합니다. 이 실험은 인공지능을 결합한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구축의 일환으로 고정익 무인기의 함정 운용을 최적화하기 위한 형태와 기술을 분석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양용모 해군참모총장, 방위사업청 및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 등 약 200명이 실험을 참관했으며 해군은 이번 실험을 통해 함정에서의 무인기 운용 개념을 더욱 발전시켜 유인 해상 초계기와 협동작전을 통한 작전 능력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